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업소용 선풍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올디렉 앉은뱅이 선풍기입니다. 저렴이 업소용 선풍기로 분리세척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고 작동법 간단하며 가벼워서 이동 편합니다. 사 위는 터트온 대포 선풍기입니다. 터보팬형 업소용 선풍기로 공기순환용으로 좋고 바람 매우 강력한 편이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삼 위는 장안 대형 공구선반 선풍기입니다. 활용도 높은 업소용 선풍기로 공구선반 포함되어 있고 선길이 사 미터로 긴 편이고 바퀴 있어서 이동 편합니다. 이 위는 배리 양방향 선풍기입니다. 완성도 높은 업소용 선풍기로 대형 식당에서 쓰기 좋고 십이 단계 풍량 조절 가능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일 위는 델라이프 대형 선풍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업소용 선풍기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바람 상당히 강력하며 간단하게 작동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